이제 없어요.
아, 예. 바로 가면 될 것 같다. 잘 됐네, 뭔가. Both하고 and는 어느 품사든 붙을 수 있으니까 이 새끼들은 답이, 그러니까 힌트가 안 돼. 요거 보고 네가 명사자리라고 골랐어야 돼, 알겠니?
네.
예, 30 몇, 7번? 네.
37이요?
네. 36이야?
35예요.
아, 35. 미쳤네. 이것도 안 했다.
오늘 끝날
35. 우리들은 유일한 종들이다. 이렇게 유일한 종. That seasons its food. 그 음식에 양념을 하는 유일한 종이래요. 이거는 교과서 그
36이네요. 죄송해요.
그럴 줄 알았다. 네.
제가 지금 잠을 좀 너무 많이 자서.
아, 잘 많이 자서 잘 적게 자서 그랬다 그러면 그거 바로 욕하려 그랬거든.
아, 제가 많이
나도 3시간 4시간 자는데 니가 그러니까 많이 잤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지. 발달 뭐의?
인간의 몸.
인간 신체, 네, 신체 적으세요. 신체의 발달. 뭐로부터? 아직 동사 안 나왔어요. Single cell까지입니다.
하나의.
하나의, 네, 세포로부터. 상관없지. 그 부터만 적으면 되겠지?
네.
하나의 세포로부터의 신체의 발달은 제공해준다. 많은 예시들. 오 적으시고 many examples 밑에 예시들을 제공해준다. 무슨 구조적인 풍부함의 예시를 제공해준대요. 구조적 풍부함. That's possible, 가능한 구조적 풍부함에 이제 예시를 제공해준대. 관계대명사로 which is 이렇게 꾸며주고 있습니다. 반대. When repeated production of random variation is combined with non-random selection 여기까지. 그 반복되어진 생산, 얘가 주어의 접속사네. 반복된 생산하고 뭐의 무, 아, 자, 아, 그지?
무작위.
무작위적
다양한.
변이, 변형해도 되고 변이해도 되고 무작위적인 변이의 반복되어진 생산이 is combined with 이렇게 결합이 되어질 때라 뜻인 겁니다. 그러니까 무작위적인 변이의 생산과 더불어서 이제 이렇게 되어질 때, 결합되어질 때.
하고 non-random 무작위적이지 않은 선택과 결합될 때 이 뜻인 겁니다. 무작위적이지 않은, 그러니까 이게 뭔가 결정이 돼 있고 의도를 가지고 결정한 거라는 뜻이거든요.
네.
무작위적이지 않은 선택. 선택과 이 무작위적인 변이의 생산이 이제 결합이 되어질 때 뭔가 구조적인 풍부함이 가능해진다. 이걸 예시로 들 수 있는 게 이 하나의 세포로부터 인간의 신체가 발달하는 것이 예시로 들어줄 수 있다 이 말인 거거든요. 좀 복잡하지?
그러니까 세포가 무작위적인 거고 신체는 무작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1대1로 지금은 이제 대응 관계를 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뭔가 무작위적인 변이가 계속해서 일어나는 게 그것과 동시에 그 뭔가 정해져 있는 랜덤하지 않은 그러한 선택들이 같이 결합이 된 결과물이 신체 발달이라는 뜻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게 뭐가가 합쳐지는지 다시 한번 밑에 조금 간단하게 예시로 또 나와봤지.
네.
모든 단계들, 신체 발달의 모든 단계들 from embryo to adult 여기까지. 태아에서 성체, 성인까지 이 뜻인 겁니다. 예. 태아에서 성인에 이르기까지 이 신체 발달의 모든 단계들은 보여준다. 이게 V고요. Random activity, 무작위적인 활동들을 보여준대요. 정해지지 않은 무작위적 활동들을 보여준다. At the cellular level, 세포의 수준에서라는 뜻입니다. 이게 cell의 형용사형이지요. 네. 세포의 수준에서. And 그리고 body formation, 신체 형성 depends on 뭐뭐에 의존한다 이 뜻인 겁니다. 예. The new possibilities, 새로운 가능성에 의존한다 이 뜻인 거예요. 새로운 가능성. Generated by these activities 여기까지 가르쳐 두시면은 이러한 활동들에 의해서 이제 발생되어지는 새로운 가능성들에 의존되어진다. 발생되어지는 이러한 활동들, 무슨 활동들 말하는 거예요?
커가는.
아, 이거 나?
랜덤. 랜덤.
오, 그래, 이거 이거 여기 위에 있잖아요. 네. 이런 무작위적인 활동에 의해서 발생되어지는 새로운 가능성에 의존하게 된다. 무작위적인 활동이란 말은 세포의 분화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것 같은데 분화하는 과정에서 변이가 일어나는 것 같아. 그 변이가 이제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낸다 이 말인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끝났고 그리고 그것이 결합되어지면서라고 이제 분사 구문으로 이렇게 coupled with부터 끝까지 적어놨네. 분사 구문. 결합되어지면서.
With the selection, 선택과 결합이 되어진대요. 다시 한번 무작위적인 변이와 뭔가의 선택이 결합된다고 위에서 말한 게 여기서도 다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선택과 그러한 결과물들의 선택입니다. 예, 결과물들. 근데 결과물들의 수식을 관계대명사로 that부터 여기까지 해주고 있고 관대 했을 때 뭐 하는? 만족시키는 겁니다. 이전에 이제 내장된, 이미 만들어진 이렇게 의역되는 거. 이전에 내장된 기준들에 대한 결과물들을 이제 만족시키는 이 아니, 이전에 내장된 기준들을 만족시키는 결과물들에 대한 선택과 결합되어지면서. 정확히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전에 내장된, 이미 만들어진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신체가 이제 적어도 이렇게 분화돼야 된다는 약간 요런 이제 규칙 같은 걸 말하는 것 같아요. 규칙. 기준 가로치고 규칙을 의미하는 것 같다라고 이제 추측을 하는 것이고. Always new structure is based on old structure. 그래서 항상 이 새로운 구조는 기반을 둔다라고 했고 낡은 구조에 기반을 둔다. 낡은 구조에 기반을 둔다. 그리고 and at every stage selection. At every stage 여기까지 가로쳐 주시면 되겠네요. 모든 단계에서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선호한다라 뜻으로 썼어요. 이게 favors. 호의를 베풀다, 선호하다 둘 다 똑같고 여기선 선호한다라고 이제 해석을 이제 적어두면 some cells, 몇몇 세포들은 선호하고 and eliminates V2, 다른 세포들은 제거한다 이 뜻이에요. 다른 세포들 제거한다. 분화하고 분열하고 혹시 다르게 쓰나, 생물에서?
모르겠어요.
어, 나도 모르겠어.
그럴걸요?
분화하고 분열하고.
똑같진 않을 거예요.
잘 모르겠지. 근데 일단은 세포가 이제 쪼개어지고 막 세포가 분열되는 활동을 하는 것 자체가 이제 그 분열하면서 일어나는 과정들은 무작위적으로 그렇게 일어날 수가 있지만 그 중에서 일부 세포가 이제 분화해가지고 다른 신체 내 세포, 특정한 세포로 이제 딱 정해지는 그것들은 뭔가 정해진 규칙을 따른다라고 이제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the survivors, 그 생존자들. 여기서 말하는 건 생존한 세포들이라고 이제 의역이 해놨습니다. 왜? 여기 있는 the survivor는 정확히 뭘 말하는 거냐면 이 선택의 호의를 받는 요 세포들 말하는 거거든요.
네.
이 세포들은 serve to produce, 생산하는 역할을 한다. 네. 생산하는 역할을 한다. 새로운 세포들. That undergo부터 selection까지 가로쳐 두시면 이게 경험하는 이란 뜻의 관계 대명사 내에 동사로 썼어요. 이게 관대. 겪는 또는 경험하는. 라운드가 이게 그 권투할 때 그 횟수라는 뜻으로도 쓸 수가 있거든요. 이게 둥근이라는 뜻도 있지만 형용사로. 그래서 몇 번의 횟수 또는 과정 정도로 이렇게 이제 의역할 수 있어요. further, 아, 추가적인 횟수. 가로치고 과정 이렇게 적어두시면 됩니다. 이 추가적인 경험, 아, 선택의 과정을 경험하는 이 새로운 세포들을 생산하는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음,
추가적인 횟수의 선택이라고 이제 적어놨고 그 다음에 갈게요. Except in the immune system. 이 면역 체계에서는 예외적으로, 아, 면역 체계를 제외하면, 전치사 구간. 전치사 면역 체계에서의 일을 제외하면 요 뜻으로 쓴 거겠지. 면역 체계를 제외하면 세포들과 extensions, 그 확장들이에요. 세포의 확장들. cells가 S1, 그 다음에 extension of cells, extension이 S2. 확장이라고 적어두시고 세포와 세포의 확장들은 are not genetically selected. 유전적으로 선택되어지진 않는데. 그러니까 이 세포가 그러니까 뭐 배아 줄기세포, 줄기세포인가? 거기서부터 막 세포들이 이제 쓰임새들이 막 분열이 되고 막 그래서 막 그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아닌가?
맞을걸요?
어, 나도 대충 그렇게 알고 있거든. 근데 그게 이 배아 세포가 처음부터 무슨 세포로 이제 바뀔지 그게 유전적으로 프로그래밍 된 게 아니라고요. 그럼 걔가 어떤 세포로 바뀔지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요 줄기세포가 이제 몸 신체 내에서 돌아다니다가 걔가 도착하는 그 위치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 이 말인 겁니다. 이게.
음,
During development, 발달 동안에 유전적으로 선택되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기보다는 Are positionally selected. 위치적으로 선택되어진다 이 말인 거예요. 위치적으로 무슨 표현? 선택되어진다. 네, V2 구간 역시 수동태로 나왔습니다. 이거 이해해 주시면 목적어 없는 거 알 것이고 those가 그것들입니다. In the right place. 올바른 장소에 있는 것들. That make the right connections. 그 올바른 연결을 만들어내는 그 올바른 장소에 있는 그 세포들 말하는 세포들. Those는 올바른 장소에 있는 올바른 연결을 만들어내는 네. 관들. 그래서 이 세포 자체가 분열하고 이제 세포가 이제 나오는 것 자체는 이제 이런 위치적으로 정해져 있는 것. 요게 아마 그 위쪽에 나온 이 새끼들이 위에 나온 그걸 겁니다. 이제 previously built-in criteria 요거랑 아마 같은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이 위치에서 자극을 받게 되면 그쪽과 관련된 세포들로 이제 그 바뀌어가는 거니까. Are stimulated. 네, 자극받는다. And 그리고 those that don't, 그렇게 이제 하지 못하는 친구들은 are eliminated, 제거되어진다. 그럼 이 don't가 뭐하네요, 그러면?
올바른 연결을 만드는.
아, 그럼 이제 내가 미안한데 이 관계대명사가 수식어 대상이 이거네, 이거. 이렇게 해야 말이 되거든. 맞아. 태연이가 말한 대로 대동사 계열이니까 make밖에 없거든. 지금 be동사 이거 쓰려면 be동사 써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올바른 장소에서 라고 이제 해서 이거 조금 살짝 바꿔둘게요. 올바른 장소에서 올바른 연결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세포들은 자극을 받고 그래서 이 올바른 연결을 만들지 못하는 그러한 세포들은 제거되어진다 이 말인 거야. 올바른 연결을 만들지 못하는 이렇게 적어둡시다. 그래서 this process is much like 이러한 과정, 이런 세포 분화의 과정은 마치 뭐와 같냐면은 조각하기와 같다라고 이제 주격보 이렇게 전치사구로 적어놨어요. 조각하기와 같다.
A natural consequence of the strategy. 전략의 자연적인 결과. 네. 자연적인 결과. 그 전략의 자연적인 결과. 그러니까 그 전략은 뭐 하는 겁니까? 6번 문장 말하는 게 6번 문장. 전체. 요거 꺼두시고 6번 쪽으로 화살표. 이러한 전략의 자연적인 결과는 뭐냐면 이제 엄청난 변이성, variability, 다양성이라고 해야 됩니다. 엄청난 다양성이다. 이런 식으로 세포가 분화하게 되는 결과 세포의 숫자들이나 종류들이 엄청나게 다양해진다 이 말인 것 같거든요. 뭐로부터? 개인마다. From individual to individual, 개인들마다라고 하시면 되겠고. From A to B 할 때 A, B의 명사가 같으면 뭐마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된다 그랬어요. 어디에서? 세포와 분자 수준에서. 사람들마다 다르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 세포가 있다는 거는 개별적으로 공통적이겠지만 이 세포가 어느 정도 있는지는 개인마다 다 다르겠지. 그 수량이라든지 그런 것들. 비록 무엇일지라도.